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No.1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에픽 판타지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에픽판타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에픽판타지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터치해서 바로 접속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픽판타지 제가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패치된 부분이 몇 가지가 있죠. 패치된 부분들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고, 다이아 조금 42,000개 정도 모아왔는데 이것도 한번 뽑기 또 가봐야죠. 뽑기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일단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으시는 제 전투력 1400만 요 정도 올렸는데 요즘 게임할 시간이 많이 없어갖고 많이 하지도 못했죠. 게임을 좀 숙제도 조금 빠듯이 하고 있어갖고 아무튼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파트너 크리에이터로서 <laughs> 역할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다이아만 축내고 있죠. 요번에도 2만 다이아 지원해 주셔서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2만 다이아 정도는 제가 모았고, 2만 다이아 정도 또 지원을 해 주셔서 이렇게 다이아 모아왔는데, 일단 오늘 패치 소식이 있었죠. 11월 11일 오늘 빼빼로데이였네. 빼빼로 받지도 못했는데. <laughs> 아무튼 업데이트 사항에 어떤 게 있었냐. 신규 영웅 SR 칼만이 나왔죠. SR 칼만, 그리고 SR 칼던 돌격병이 추가가 됐네요. 동격병 아니고 돌격병입니다. 돌격병이 추가가 됐고, 여신 장비라는 게 추가가 됐죠. 요거 때문에 지금 전투력들이 좀 많이 올라가신 것 같은데 이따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 콘텐츠, 일반 모험, 어려운 모험, 탑, 유물이 추가됐고, 이런 또 수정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길드전 획득 점수가 0점이어도 도전 기록이 있을 경우 다음날 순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됐다고 하네요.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죠? 점수를 못 따면은 아예 보상을 받을 수 없었는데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보셨겠죠? 우리 차차가 앱 아이콘에서 잘리고, 변경이 됐죠? 친구 누구더라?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도감 봐봐. 예, 요 친구죠. 리브라. 요번에 나온 칼만이라는 친구가 요 리브라에 좀 상위 호환이라는 말들이 있는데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낙인, 망각의 침묵, 강화효과 제거, 방어율 강화, 적전원이네. 와. 그리고 회복률 50%. 오, 이거 그냥 패시브네? 생존 시에 요런 게 있네요. 스킬 세트은 굉장히 좋은 것 같죠? Debuffer로 나왔네요. 딜러 아니고 debuffer로 나왔고, 리브라 상위 호환이 맞는 것 같습니다. 리브라 안 키우신 분들은 요번에 칼만 또 이 확률업 어딨죠? 소환 확률업 이걸 또 하고 있으니까 뽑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번 다이아를 여신장비 요번에 나왔으니까 요 여신장비에 좀 써볼 계획입니다. 여신장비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게 몇 대 열리는지 모르겠네. 부캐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부캐 들어가면은 여신장비가 잠겨있죠. 39-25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열리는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렇고 여신장비 들어가면은 이제 장착을 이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다 그래요. 보유 효과는 요렇게 있고 장착 효과 요렇게 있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요렇게 올라가죠. 지금 다 미보유라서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이렇게 강화도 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융합도 있는데 이따가 뽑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검에는 공격력, 마력, 또 공속, 치명적중, 효과적중 이렇게 붙어 있고, 방어구에는 체력, 치명저항, 효과저항 이렇게 스탯 붙어 있네요. 이따가 한번 쫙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변경 사항은 이번 패치 사항은 다 말씀드린 것 같네요. 요번 영지전이 또 7일이 연장됐다고 하는데 꾸준히 영지전은 계속 패치와 이렇게 손을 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영지전 다들 재밌게 즐기고 <laughs> 계시겠죠.
그러면은 패치 소식이 생각보다 굉장히 짧은데 바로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 장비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고, 지금 보니까 부캐에도 다이아가 좀 있네요. 15,000 다이아 정도 있으니까 부캐는 어차피 여신 장비 지금 못 뽑으니까 요 칼만 확률 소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바로 한번 뽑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거 15,000 다이아 있는 부캐로 요 칼만 확률업 소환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0뽑 그냥 쭈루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칼만 가자! 뾰로롱! 요건 나왔죠? 아, 이거 안 나왔네. <laughs> 드리톤 하나 나왔고요. 바로 한번 더 갑니다. 뾰로롱! 그렇죠. 쌀 바로 나와버렸죠. 간수장 하나 나왔고, 칼만. 그렇죠. 근데 칼만 좀 멋있게 잘생겼네. 아누비스인가? 좀 그런 느낌이죠. 한 번 더 바로 갑니다. 뾰로롱! 야, 잠깐만. 에스알도 안 나왔어. 요러면은 또 한 타임 딱 쉬어주고, 칼만 캐릭터가 되게 잘 빠졌죠? 바로 갑니다. 뾰로롱! 이건 나왔다. 와, 또 에스알도 안 나왔다. 이거는 바로 몰아서 갑니다. 뾰로롱! 쌀, 그렇지. 마컨 하나 나왔고, 칼만, 좋아. 오, 두 칼만! 역시 영상 찍을 때 잘 나오죠? 이건 본캐는 칼만도 없는데 부캐만 이게 칼만이 있네. 네. 칼만 이렇게 세 마리 뽑아봤고, 칼만 이제 뽑았으니까 아까 못 보여드린 이제 스킬업 하고 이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야죠. 칼만 스킬을 보면은 낙인 75%에서 조금씩 올라가서 5렙 찍으면은 낙인 100% 되고, 다중화살 요것도 75%에서 렙 4에 100% 되네요. 그리고 두 턴으로 줄어들고, 고통스러운 화살, 요 적 전원 강화 효과 제거죠. 방어율 약화 턴도 4렙에 100%로 올라가고 5렙에 3턴으로 줄어드네요. 이건 패시브니까 안 올라가고. 아, 맞다. 저 친구 에스알도 하나 있는데 그걸로 해놓고 했어야 되는데 보여드리지도 않았네. 요 손오공 선택한 다음에 할걸. 아, 신나고 또 에스알만 생각해버렸죠.
어떤 친구지? 이 친구인가요? 칼던 돌격병 이 친구인 것 같죠? 칼던 원래 이 친구, 아, 풀이었구나. 이 친구는 칼던 돌격병 원래, 아유, 발음이 이렇게 안 되지? 칼던 돌격병. 이 친구 스킬 한번 볼까요? 체력 흡수가 있고 딜러인데 공속, 그 풀 돌격병은 어땠는지 모르겠네. 액션 게이지 증가, 최대 체력 파괴가 있네. 오, 피해량이 50%. 이 최대 체력 파괴가 이광수, 우리 이광수 어딨어? 알티어, 우리 이광수 해적 소총수가 가지고 있는 요 최대 체력 파괴 온 것 같은데 피해량이 25%인데 저 친구 피해량이 50%네? 뭔가 조금 그 힐러 가지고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 까다롭겠네요. 그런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은 요거 뽑기 해봤고, 다음 이제 진짜 우리 여신 장비 뽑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 장비는 아까 보니까 여신 장비 소환 이렇게 있는데 여기 소환 혜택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으니까 한번 쭉 진행해 볼 텐데, 10회 소환에 2500개가 들어가고, 요 빨간 강화석이죠, 이거. 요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그 세트 아이템, 요 세트 아이템을 요거 분해할 때 나오는 요 친구입니다. 분해해서 나와서 이제 강화할 때 요 쓰는 요 강화석인데 요 친구로 뽑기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요 없는 또 세트 장비들 한번 싹 갈아엎었습니다. 갈아엎어서 조금 모아놨는데 그거까지 해서 싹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4만 다이아 있으니까 일단 공격력, 공속 이게 중요하니까 좀 무기 위주로 많이 뽑고 한 일단 만 다이아만 방어구에 한번 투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뽑기 여신 장비 바로 갑니다. 요 상세 정보 이거 한번 볼까? 야, C부터 SSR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이거 뭐 상세 정보가 너무 안 상세한 거 아니야? <laughs> 좀 친절하게 좀 해놓지. 어떤 게 나오고 좀 이런 것 좀. 그러면 바로 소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장비 가자! 뾰로롱! 이것도 소환하는 거는 똑같이 뜨네요. 조화면이면은 SR이 나온 거겠죠. 오, 뭐가 나왔는지 안 뜨네. 악마의 방패 이렇게 SR 하나 떴고 바로 한 번 더 갑니다. 뾰로롱! SSR 하나 나와줘. 또 SR 나왔고, 오, SR 4성까지 나왔다. 한 번 더. 바로 뾰로롱. SR 하나 가야지. 역시 SR도 안 나왔네. 요게 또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나 보네. 한 번 더 바로 갑니다. 뾰로롱 SR 가자. 그렇지. 이게 SR이지. 2성 SR 하나 나왔네요. 에이, 4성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긴 녀석인지. 여신장비 들어가면은 방어구 빨갛게 떠있죠. 요 친구 먹어줬네요. 이제 이 친구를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보유 효과는 이렇게 강화를 해줄 수 있습니다. 강화석으로. 그리고 요 장착 효과를 강화하면은 이렇게 체력이 올라가나 보네요. 근데 장착 효과를 강화할 때는 요 장비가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보유 효과는 이렇게 해서 그냥 렙업을 이렇게 시킬 수 있고, 이 친구는 장비가 하나 더 들어가야 된다. 요 장비 또 꽤나 뽑아야 될 것 같죠? 요 친구들이 다 보유 효과가 있으니까 체력이 다 지금 올라가죠. 보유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다 보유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유가 다 될 때까지는 뽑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5개가 모이면은 장비 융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장비 융합을 하면 5개로 요 다음 등급 하나를 얻을 수가 있죠. 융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보유 있는 거 융합으로도 뚫어주시고 싹 뚫어주셔서 일단 최대한 보유 효과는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장착은 하나밖에 안 되는 것 같죠? 네, 하나밖에 안 되니까 제일 높은 등급으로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유 효과가 그래도 엄청 조금 올라가네. 낮은 애들은 좀 조금 올라가고 좀 높은 요 친구들 좀 강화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요 강화석도 좀 방어구 갈고 하면은 또 나오니까 이제 무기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바로 근데 무기도 조금 뽑아보고 저거 일단 보유 효과는 다 받아야 되니까 방어구도 좀 뽑기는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무기 한번 더 뽑아보고 무기 빨리 SR 좋은 거 나오기를 바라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신 장비 무기 SSR SR 바로 갑니다. 가자! 뾰로롱! 다이아 또 충분히 있으니까 <laughs> 바로 SR도 안 나와버리네. 또 쭉쭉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 템포 쉬어. 이러지마. 요걸로 한번 뽑아볼까? 요걸로? 각성석으로, 요걸로 강화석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오, SR 나왔다. 그래도 SR 하나 나왔고. 오, 방어구가 되게 잘 나온 느낌이네. 무기가 더 안 나오네. 그렇지. SR. 일성 SR. 일성, 이게 또 SR인데도 일성이면 또 조금 아쉬워. 바로 쭉쭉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SR 하나 더. 2성 나왔고요. 한 번 더 바로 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또 SR이죠. 삼성, 그렇지. 오, 뭐야. 잘 나오는데? 한 번 더 가면은, 그렇지. SR도 안 나왔고. 다이 몇 개 나왔지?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도 좀 더 뽑아야 될 것 같아. 가자! 뾰로롱! 일단 무기 SR 3성까지 나왔으니까, 4성까지 딱 뽑으면 좋은데 한 번만 더 가봅니다. 뾰로롱! 아이, 곤란해. 이러지마. SR 한 번만 가자. SR 가자! 네, 무기 여기까지 <laughs> 뽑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여기다 다 쓰겠다, 씨. 이렇게 하도록 하고, 방어구 조금만 더 뽑아보도록 하죠. 어우, 잠깐만. 나와야 돼. 나 다이아 없어, 이제. 갑니다. 뾰로롱. 야, 잠깐만. 잠깐만, 한 템포 쉬어. 한 템포 쉬어. 수고했어, 오케이. 수고했고. 몇 번이나 소환했지? 100번. 무기, 이 아이 R등급밖에 안 준다고? 300번 소환해야. 와. 일단, 주는 거 받아야죠. 주는 거 감사하게 받고. 이거에 있나? 아, 바로 주지는 않고 여기서 소환권 써야지 주네요. 와, 나 세트 장비 소환권 300개나 있어. 이거 써갖고 또 분해해갖고 또 뽑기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오, 전투력 한 1000만 100만 올랐구나. 100만 올랐네. 최신 장비 한번 더 보도록 하죠. 이건 일갈융합 같은 거 없나?
이렇게 올리고 또 옆으로 가서 옮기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아직 그런 기능은 없네요. 일단 삼성 나와버렸죠. 삼성 렙업 좀 조금 해갖고 이게 또 렙업이 몇 가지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마 50까지 된다고 들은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올려서 일단 장착해주고, 4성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삼성이 어딥니까? 이 장착 효과를 올려주려면은 또 이게 여러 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뽑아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많이 뽑다 보면은 또 금방금방 다 열리겠죠. 무기는 거의 다 열렸네. 무기는 다 열렸고 방어구 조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9000 다이아 있으니까 한 3번 정도 뽑을 수 있겠네요. 소환. 영웅 좀 뽑을까? 9000 다이아 3번인데 3번 이거 칼만 3번 해갖고 뽑으면 뭐해, 그지? 그래, 여신장비 갑니다. 여신장비 방어구 가자! 뾰로롱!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다 썼나보다. 다 썼나보다. 기운이 다 됐다. 바로 쭈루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R 나왔고 2성 한 번 더 갑니다. 마지막인데 쌀 안 나오네. 네, 오늘 뽑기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죠. 300개 어디 다이아 없겠지. 일단 소환, 요거 한 번 더 하죠 뭐. 마지막 극적으로 SR 가자. 뾰로롱. 안돼, 이러지마. 폭망했네. 네, 이렇게 다 뽑아줬고, 요거 다 올려봤자 요 미보유 이거 안 올라가니까 합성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도 위에 SR 밑으로는 다 나오긴 했네요. SR이 조금 많이 안 나온 게 아쉽긴 한데 조금 더 한 20, 한 20렙까지 올려줘볼까? 20렙까지 올려주고, 이것도 어차피 보유 효과니까 20렙까지 올려주고, 다른 것도 같이 올려주는 게 좋겠죠? 상승 폭이 5씩 올라가고 얘는 4씩 올라가고, 이거 둘 다 4씩 올라가네. 얘는 5 아닌가? 랩이 낮아서 그런가 지금? 상승 폭이 5 올라가네? 5, 4 이렇게 조금씩 바뀌네요. 이게 골고루 올려주는 게 보유 효과는 더 좋을 것 같네요. 이 소모 양이 이게 조금 크니까 좀 골고루 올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하면은, 오, 1700만 됐어. 뭐야, 나 90이 됐어. 아까 뭐 100, 152 막 이랬는데? 오, 잠깐만. <laughs> 그럼 이걸로 또 다이아 좀 받고, 이걸로 한번 뽑기 더. 오, 이런 이득? 이런 이득이 있나? <laughs> 여신 장비 소환 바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가야죠. 무기 갈까? 방어구 가야겠죠? 방어구 한 번 더 갑니다. 마지막이야. 잘해. 어? 잘해. 마지막이라고 했어. 잘해. 가자. 뾰로롱. 야, 아, 뾰로롱을 너무 작게 했다. 아, 뾰로롱 크게 할 걸 지금 목이 아파갖고 작게 했더니 망해버렸네. 네. 뽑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 쌀 좀 더 나오면 좋았을 텐데. 근데 전투력 굉장히 많이 올라가네요. 나 100이 인백을 해버렸네. 오, 요번 여신 장비 전투력 올리기에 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면 될 것 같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See ya.